220번에 1번부터 풀이 한번 볼게. 1번. 이 친구 계산했을 때 a 플러스 bi래. 자, 1번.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 더하기 1 더하기 2i랑 3 마이너스 i랑 곱했네. 제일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실수화를 시켜줘야 되겠네. 얘들아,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 실수화 시켜주면 요 위에 있는 플러스 i 나오지? 그래서 얘는 즉 분모 분자에 1 플러스 i를 곱해보면 계산이 나온다고. 얘는 i 플러스 전개하자. 3 마이너스 i 플러스 6i 플러스 2가 되겠네. 그러면 i는 이렇게 계산이 되고 5 플러스 6i가 남으니까 a는 5가 되고 b는 6이 되겠네. 그러면 ab의 값은 30. 이렇게 1번 답이 나오고, 다음 2번 한번 풀어보자. 2번 i 마이너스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 얘의 2013승. 마찬가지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 얘는 실수화하면 마찬가지 요 위에 있는 마이너스 i가 나오지. 얘는 i 마이너스 마이너스 i의 2013승. I는 4승을 하면 1이니까 4주기, 즉 2013을 4로 나누면 503번 들어가고 1이 남네. I 마이너스 마이너스 i가 나오겠고 얘는 2i가 되겠어. 그러면 이때 a는 0이고 b는 2가 되니까 a 플러스 b의 값은 2가 나오겠다. 됐지?